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눈물이 나요. 두 분을 보면. 억울하다. 억울하고 내가 고생고생해서 내가 일궈놓은 내 소중한 내 목숨하고 바꿔도 아깝지 않을 내 사업체, 또 사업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일, 그쵸?
네.
선수였어요.
네.
네.
그쵸?
네.
태극기가 앞에 보여요.
네.
외국도 많이 갔다 오셨어요.
네.
아우, 영광이에요. 이런 분 뵈서.
네.
아마 이름을 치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순간 딱 태극기를 보여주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또 외국에서 트러플 받는 것도 보여주시거든요. 맞죠?
네.
네.
그쵸? 그래서 내가 명예도 지금 작년 수전부터, 올 수전부터 내가 명예를 잃어라. 또 내가 건강도 잃어라. 돈 쪽도 잃어라야. 긴가요?
네.
네.
그쵸?
네.
근데 사람에 우리가 내가 너무 사람을 믿는 게 잘못이었다. 내가 정말 내 자식처럼 믿었던 게 엔수였다. 자식처럼 생각하셨나 봐요.
맞아요.
너무 믿었지.
제자로 생각을 않고 자식.
너무 믿었어요. 네.
이제 아시겠죠?
네.
자식이 뭔 자식 속색이냐. 이 자식이 속색인 거예요.
아, 아,
정말 내 자식이 정말 우리 사장님한테는 정말 피 한 방울도 안 섞였지만 어렸을 때부터 내가 뭘 줘도 안 아까운 애, 정말 내 피를 좀 줘도 안 아까운 애, 그런 아이를 믿었단 말이지.
네.
믿는 게
진짜 믿었지.
나한테 이렇게 뒤통수, 앞통수, 옆통수 다 칠 줄 누구 알았겠어. 그치?
네.
응? 근데 사장님이 그러면서 작년부터 내 타이틀을 놓아라. 뭐 이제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내 명예를 정말 중요시 여기신 분이었어요.
네.
그쵸?
맞아요. 네.
또 내가 하는 일을 정말 대단하게 정말 자부심 갖고 살아오신 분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런데 사람 하나 잘못 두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너무 추한 소리를 듣게 돼 있어. 기로다가.
네.
내가 그랬던 건 아니지만 우리 사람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나한테 구설수가 너무 많이 따라든다 그래야 되잖아. 딱 그렇게 됐어, 사장님이. 그래서 이 사장님 지금 몸이 꼼짝 달싹 하지도 못하게 사장님이 딱 그물에 갇힌 고기처럼 갇혀있는 형국이야 지금.
맞아요.
그쵸?
네.
한번 물어볼게. 이게 왜 이렇게 됐나요? 뭐 말 좀 해봅시다.
어, 이제 방금 말씀하신 그 사범이 이제 믿고 어릴 때서부터 가르쳐 주던 아이를, 예, 아이를 그 이제 중학교 졸업할 무렵 된 여자아이들을 성추행을 하는 바람에 이제 지금 굉장히 안 좋아졌는데 문제는 이제 그게 이제 저한테 다 오는 거죠.
자식 많네. 아, 당연하죠.
네.
사장님 사업 자체가 사장님 걸로 돼 있잖아. 그러니까 사장님이 다 뭐 뒤집어 쓰는 것은 사장님 거잖아.
네.
그치?
그렇죠.
응? 사모님이 울고 계셔요. 왜 그러냐면 우리 사모님이 마음속으로 그런가 봐. 내 잘못이다. 내 죄다. 그러신 것 같아. 내가 몸만 안 아팠으면
맞아요. 계속
네, 맞아요.
당신이 이렇게 당할 일도 아닌데 내가 몸이 아파서 나 때문에 당신이 이런 일을 벌여주고 있는 것 같다.
음, 저 케어하다가
그래서 자꾸 눈물이 나요. 정말 눈물이 나요. 정말 그냥 마음속에서 너무 억울해서 너무 화가 나서 내 자식한테 배신한 것보다 더 큰 배신. 어? 그 정말 내 아들한테 그대로 난 아들이라 생각하고 진짜 하나하나 점검하지 않고 모든 걸 다 맡겼는데 하루아침에 그게 차라리 돈을 훔쳐가는 게 낫겠어. 차라리 내가 뭐 100만 원 필요합니다. 나 100만 원 가져가겠습니다. 차라리 그랬으면 이런 진짜 뒷북이라 그랬지 덜 맞았을 것 같아. 근데 뭐 그니까 근데 중학생짜리를 성폭행했다는 자체가 너무 수치스럽잖아 이거는.
아, 돈은 아깝지 않은데, 네, 네,
그렇잖아요. 인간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너무 해버렸고 아까 내가 이 말 했을 거예요. 정말 내 명예를 너무 중요시 여기는 분이다. 너무 내 맞아요.
그러니까 본인 프라이드가 진짜 강했는데 그게 그냥 한순간에 무너져 버려서.
응? 음. 그러면서 마음이 다 무너져 버렸던 것 같아 지금. 응?
맞아요.
마음 자체가 그냥 이빨 빠진 호랑이 하루아침에 내가 엊그저께까지는 큰소리 당당 친, 뭐 큰소리 친 그런 큰소리가 아니라 자신감.
네,
난 저 아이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자신감.
네,
그게 100%였단 말이지.
맞아요.
근데 그 자신감조차 지금 내가 어떻게 어디 어느 길로 내가 가야 될지를 모르겠다는 거. 한순간에 나는 오늘 고개 숙이 어제까지 고개 숙이 다녔단 말이지 이렇게. 근데 지금은 내가 사람들 앞에서 이러고 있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 얼마나 답답하고 환장을 노릇이냐고. 응? 또 사모님은 사모님대로 내가 이렇게 아프지 않았더라면, 내가 이렇게 아프지
네,
음,
않았더라면 당신이 이렇게 추한 꼴은 안 봤을 텐데. 어?
맞아요.
내가 내 사업도 중요하지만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나는 정말 애들이 좋아서 나는 그 일이 너무 좋아서 어?
음, 네,
아까 태극기 보인다 그랬죠. 뭐 우리가 외국 나가서 뭐 태극기 마크 달고 외국 나가죠. 뭐 사범이니까 뭐 태권도겠네. 그쵸?
네,
그 일에 나는 너무나도 아까 명패를 걸었다 그랬잖아. 달았다 그랬잖아.
네,
너무 자부심을 하루아침에 내 명예가 뚝 떨어져 버린 낙동강 딱 그 신세가 됐단 말이지.
맞아요.
그쵸?
네,
응?
네.
근데 이제 답은 찾아야죠.
예. 근데 회복이 안 돼.
응? 회복은 나부터 회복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그 믿는 이한테 내가 뒤통수를 맞았다 할 때는 너무너무 그 충격이 여파가 공황장애 안 온 거 고맙게 생각하세요. 정말 숨을 못 쉬기 힘들었을 거예요.
네.
정말 나는 진짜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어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어? 정말로 내 그 명예를 누구보다 소중하게, 그리고 또 정직하게 사셨어요. 정말 그냥 깨끗, 내가 봤을 땐 그래. 내가 못 보면 어쩔 수 없지만, 아닌가요?
아니, 맞아요.
정직하게 사신 분이 하루아침에 날벼락 맞은 수로 작년 수가 너무 안 좋았어.
예.
재작년 수가 내가 너무 안 좋았어.
네.
나를 쳐버렸단 말이야. 응? 그리고 여기에서 작년 3년 전에 내가 뭐 자, 너무 우리 유튜브에서 뭐 길게 끌으면 안 좋으니까 이따 이야기 해줄 것이고, 내가 아마 16년, 17년, 뭐 18년 이 집에 우리 사장님이 뭐 실수로 그런 게 아니지만 그 운전기사가 그 건너간 아이 하나 잘 못 봐서 여기 친척이 있을 거야.
예.
네.
어린아이가
네.
예.
아까 야옹이가 머리에 앉아있네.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
예.
그 야옹이가 그 어린아이를 말하는 거야. 그 야옹이가 이렇게도 표적을 주고 저렇게도 표적을 줬는데 몰라주니까 사모님 머리를 쳐버린 거야.
음.
응? 여기서 혹시 물어볼게요. 사장님 성격상 뭐 보상을 안 해줄 분은 아니지만 좀 그게 하고 좀 안 좋게 끝났어요.
네.
그렇진 않아요.
잘 해결됐죠?
다 했어요. 예.
했죠. 사장님 성격상은 해주고 남을 뿐이에요. 말 따라 듣는 거 아니에요.
네.
성격 자체가 그래요. 내가 남을 줄 것은 깨끗하게 주자. 그리고 또 미안한 감을 항상 생각하시는 분이야.
네.
그러나 그 아이는 못 가고 있었단 말이지.
음.
그랬을 때는 남의 일이지만 그냥 그 아이는 내가 좋은 데로 보내줘야 되겠다 생각하고 보내줬더라면 이렇게까지 험하게 겪지는 않았어.
아.
응? 그 아이 한도 있어요.
음.
그 아이가 초등학교, 뭐 예를 들어서 유치원, 초등학교 이제 한창 꽃필 나이잖아요.
네.
정말 숨 한 번 못 쉬고 순간적으로 머리 다쳐서 갔다고 생각해봐요. 붕 날라서 얼마나 힘이 들었을 거예요. 그쵸? 이게 왜 그 세월이 오래됐는데 이제 와서 그러냐. 맞아요. 세월이 오래됐지만 한을 알아달라고 몇 번 말했지만 못 알아주니까 이렇게 쳐버리는 거예요.
음.
이게 그만큼 무섭습니다. 어린아이의 한이. 응? 아시겠어요?
네.
내가 유튜브 끄고 또 따로 좀 봐드릴게요.
네.